<laughs> 지똥.
어떡해, 어떡해. 열 마리 꼬마 원숭이. 어, 그런데 원숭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마리뿐. 아, 도대체 한 마리는 어디 갔을까? 걱정 마. 이 또보 탐정이 꼭 찾아줄게. <laughs> 에? 음, 음, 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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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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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다. 여기 있었네. 어. 아, 이 원숭이가 아니네. 어, 원숭이 발자국? 따라가 보자.
<laughs> 우와, 저 책을 밟으면? <laughs> 응? 어? 지똥.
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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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끊겼어. 다른 데로 가보자.
지똥, 이럴 리가 없는데. 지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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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똥. 뭐야, 괜찮잖아. 에휴, 작전 실패. 지똥, 지똥, 지똥 살려. 그 지똥. 아이고.
어, 뭐지? 자, 에. 아, 원숭이가 여기 있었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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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똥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<laughs> 이렇게 해서 또보 탐정이 해결.
또보야, 같이 놀자.
<laughs> 아, 그럴까?
<laughs>
좋아. <laughs> 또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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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좋아. 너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. 사랑해. 또보 사랑해. <laughs> 또보 기분 최고. <laughs>